그런 약리작용이 없기 때문에 보톡스하고는 전혀 다른, 그냥 피부가 건강해지는 보약 같은 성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샤넬주사, 리쥬란힐러? 명칭이 다 다른데 용도가 다 다른 걸까요?
다 다르죠.
아,
예를 들어서 리쥬란 같은 경우는 상처 치유 목적으로 사용하던 그런 성분을 미용 목적으로 진피에 넣어주는 주사죠. 보톡스와는 전혀 다르고요. 하시고 나면 보톡스가 갖고 있는 이런 부작용들, 예를 들어서 불편해진다든지 그런 약리작용이 없기 때문에 보톡스하고는 전혀 다른 그냥 피부가 건강해지는 보약 같은 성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리쥬란은 단일 성분으로 하는 거고요. 다른 샤넬 주사라든지 그 외에 많은 것들은 단일 성분이 아닌 복합 성분, 여러 가지 성분 섞어서 만든 약물들을 샤넬 주사 비롯 다른 스킨 부스터들이 되겠죠. 핑크 주사도 있고 뭐 다른 것들 많죠. 이 스킨보톡스도 스킨 부스터 기능이 좀 결론적으로 볼 때 있을 수도 있겠다. 근데 이제 전혀 다르죠. 보톡스가 하는 역할하고 다른 스킨 부스터들이 갖는 역할은 전혀 다릅니다. 스킨보톡스도 그렇고 리쥬란도 그렇고 맞으면 안 되는 피부 타입은 없습니다. 보톡스는 사실 피부 타입하고 상관없는 근육하고 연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피부 타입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고, 리쥬란은 원래 피부 재생이 목적이기 때문에 피부가 어떤 예민한 사람이건 간에 상관이 없는 거죠. 리쥬란은 거의 부작용이, 지금까지 바늘에 대한 알러지가 있는 사람 제외하고는 약물 자체에 리쥬란에 대한 알러지가 있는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본 적은 없습니다. 복합 성분인 경우는 오히려 그런 건 복합 성분이기 때문에 간혹 알러지가 있을 가능성이 있죠.
샤넬 같은
흔한 건 아니지만 필러 알러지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해외에서 발표했죠. 코로나 백신하고 부작용 중에 하나가 필러 하신 분들 부을 수 있다. 그것도 지연형 반응이고 즉각적인 알러지 반응은 거의 없어요.